지금 볼륨 매직 세팅을 했는데요. top은 환원은 2-1, 중간은 4-2, 끝은 5-1로 환원해서 모톡스를 뿌리고 올레인을 발라서 볼륨 매직 세팅 복구 열펌을 했습니다. 지금 머리는 탄머리에서 복구 열펌으로 볼륨 매직 세팅을 하고 스타일링하지 않고 감고 말리기만 상태입니다. 에센스를 뿌려서 감고 말리기만 해도 이 정도의 컬이 최소한 5, 6개월 유지가 가능합니다.
오늘 갔대, 오늘. 오늘 갔대? 그래서 강아지 좀 치우고 온다고 그래서 오늘 아주 염려 발랐어.
지금 산성건제를 사용해서 볼륨 매직 세팅 복구 열펌을 했습니다. top은 2-1에 환원했고 중간은 4-2에 환원했고 끝은 5-1에 환원했습니다. 모톡스를 뿌리고 올레인을 발라서 볼륨 매직 세팅 복구 열펌을 했습니다. 지금은 감고 말리기만 상태입니다. 집에서도 감고 말리기만 하면 이 정도의 컬이 유지가 됩니다.